함께 가는. <laughs> 미쳤다, 미쳤어. <laughs> 여기는 정육식당 어울더울이에요. 곰보냉면도 파는데 우리는 그냥 소고기 먹을 거예요.
행복한 꿈을 꾸는 그랜드 침대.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울더울에 와 있습니다. 청계산 밑에 있는 정육식당이에요. 여기 소고기 등심 시켰습니다. 여기 버섯이랑 이거 고구마잖아. 감자야?
아, 그걸 봐야 하는 거지.
먹어봐야 합니다. 자, 구워봐. 지지직!
독일에서 왔어요.
자, 여러분께 드리는 푸짐한 선물. 서머셋 센트럴 분당에서 홍디 매트리스, 제오 헤어 프랑트 프로보에서 샴푸와 헤어 웰리아, 청소이사 전문 영구제, 우리 농산물로 만든 이수근의 우리형 겉절이에서 김치 꼬들 순티, 무항생제 흑염소 신신당부에서 진한 흑염소 진액을 드립니다.
맛있겠다. 두툼해가지고, 그지? 고기 구워주는 예쁜 엄마. 소주, 맥주를 제외한 주류 반입이 되는 데고 다른 거는 가져와서 먹어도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 김치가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봐봐. 엄청 맛있게 생겼지?
가지고 저도 너무 깨우고 작은 소비로 멋을 낼 수 있는 예, 바로 립.
여기도 담근 거네. 실비김치 안 매운맛 버전 같아요. 엄마, 라면이랑 계란 후라이가 무료야. 우와. 여기 음식을 가져와도 되는 데예요. 신기하죠? 엄마가 그동안 고기를 아주 이쁘게 구워놨어요. 먹어봅시다. 이제 먹는 거예요.
더 가서 서강대교에서 돌다 평택 시흥고속도로 평택 방면 남한산 분기점에서 4세대 랜드마크의 압도적 풍경과
마늘도 구워주세요. 어머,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과일을? 아유, 준비성이 아주 철저해, 아주. 응? Good.
문동은 엄마도 아닙니다.
빨리 먹어요. 아, 소고기 너무 맛있다, 그지? 등심이야, 등심, 엄마. 감동해줘야지. 등심의 맛은 어때? 설명해봐. 등산 후에 먹는 등심은 어때? 등산했어, 근데?
짤거.
<laughs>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버섯도 되게 잘 익었어.
잘 익었다.
버섯도 익었어요. 버섯도 먹어보는 거예요.
카락을 그리고 파도가 칠 때 생기는 코마를 그립니다.
드셔보세요. 이거 고추 안 매운 걸까?
요 며칠.
고기 넣고
버섯 넣고.
짠! 고기 짠! 양재역에서 20분만 차 타고 오면 돼요. 양재역에서 20분.
짠.
<laughs> 애들이랑 오면 짱이겠다.
아침에는 서늘했는데 오후 되면서 그늘을 찾게 되는 날들이죠.
너무 날씨가 좋으니까.
어.
어디서 뭐 하시면서 오후를 맞고 계세요? 이 시간에 함께 들으면 좀 노래가 오늘도 스타트합니다.
그거 생각난다. 옛날에 엄마랑 나랑 종로에서 뷔페 가는데 종로에 떡튀순 막 포장마차가 있으니까 거기 눈이 돌아가지고 뷔페 가기 전에 떡튀순을 먹고 갔어.
시원한 커피 하시라고 제가 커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1부 끝곡 딴딴따단딴 55분 선곡 정보 당첨되시면 신청곡과 커피 세트로 드릴
기억나? 미쳤지 우리?
어, 맛을 먹고 가니 고기가 맛이 없어.
테니까요. 지금부터 55분 선곡 정보 도전하시고요.
어, 고기 뷔페인데 떡튀순을 왜 먹고 갔냐?
우리들 사랑하는 얘기가 있죠. 너무 기분 나빠서 그냥 아예 웃자 하면서
아직도 생각나.
억울했잖아.
했던 일. 자, 그냥
겨울이었어?
아니, 억울했다고.
웃지요에서 사연 소개된 분들 추첨해서 햄버거 세트 드립니다.
10시하고 5한테
더샵 속초의 모든 전망을 품다. 더샵 속초 프라임뷰.
견본주택 개관주 1668
음.
한 달 첫째 문씨 한 장에 10원.
캠핑 가고 싶다.
핸드폰 사진 뽑을 땐 앱스토어에서 픽스를 검색해보세요.
맞아?
그지? 술 먹기 전에 자고 싶다, 들어가서. 근데 등산하는 사람들은 밑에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술을 많이 먹잖아.
나를 첫눈에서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신입생 선임생을 모집 중입니다.
분위기가 좋으니까.
입학 지원에서 강의 수강까지 모바일 러닝으로 언제 어디서나
막 바람나고 그러잖아. 왜 그러는 거야?
좋으니까.
서울사이버대학교.
분위기가 좋아서?
아니, 사람이 좋아. 남자는 만나면 문제가 생겨.
그래서 엄마 안 만나는 거야?
그럼 먹고 이거 하나 보고.
엄마도 마음만 먹으면 필 수 있다며.
아우, 오늘도
<laughs>
문서 양식 예스폼, 문서 작성 예스폼, 문서 공유 예스폼,
거기다
하지 마.
회사
<laughs>
과장님도 예스폼.
계란이 진짜 커. 우리 집에는 계란이랑 비교해줘야 되는데. 계란이 진짜 크네?
그래서 왼쪽 무릎 까지고 오른쪽 팔꿈치 까졌어. 밴드죠? Guns N' Roses.
3분 끓이면 되잖아. 그죠?
Since I don't have you.
3분.
당신이 없기 때문에.
편의점처럼. 엄마! 많이 먹고 있어. 난 라면 먹으면 돼. 엄마 소고기를 많이 먹어. 계란이 진짜 크지? 계란탑도 할걸. 이 라면에다가. 엄마 왜 얼굴이 뻘게? 불 앞에 있어서 그래?
어, 불 앞에 있어가지고 술 먹은 사람 같잖아.
잘 익었죠? 계란 후라이에다 이렇게 올려서 먹는 거야. 소고기에 라면에 계란까지. 자, 먹어!
라면에.
어.
잘 익은 김치.
응.
먹는 시간입니다. 일상 공감 그냥 웃죠. 엄마와 아들의 대화가 참 재밌네요. 이본화 씨, 요즘에 샐러드를 자주 먹고 있는데요. 아침에 아이 할아버지가 샐러드를 드시고 있으니까 오늘 두 분이랑.
4시까지 오면 라면이랑 계란이랑 무료예요.
네.
아, 4시까지만?
카니 프란시스의 Wishing It Was.
어.
어, 다 꺼졌어.
어떻게 확신해 다 익었다고?
아, 누르잖아. 들어가잖아.
그냥 털면 그릇이야, 이런 데는. 어. 이거 불법 아니에요, 여러분. 다 된다 그랬어요.
<laughs> 불법 아니야.
<laughs> 커피 가져올까? 커피에다가 해 먹어야지.
커피도 이거 먹고 이거 있어 먹어.
<laughs> 그놈의 커피를 안 먹어, 왜? <laughs> 그래서 내가 먹자는데 안 먹어, 왜?
시간, 시간 맞춰서 먹어. 타임이 중요한 거야, 타임.
예쁜 얼굴 좀 보여줘봐. 아니, 왜 더 멀리 가?
응? 어디 찍어 먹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당겨 앉으라고.
아, 이렇게.
이렇게 사장님처럼 앉지 말고.
새로 나왔어요. <laughs>
<laughs> 맛있다.
응. 엄마도가 있지.
뭐 먹었어, 오빠, 주말에?
마장도 나왔어.
응? 소고기 먹었어? 어. 마당동에서? 여기 소고기가 더 맛있어? 마당동 소고기가 더 맛있어?
여기 더 맛있지.
<laughs> 이제 고구마를 먹어볼게요, 여러분. 다시 정신 차리고. 마당동 이런 거 없지?
없지. 이런 것도 없었어. 바다 사라져.
이거 봐, 군고구마 됐어. 되게 이거 봐, 색깔 봐.
야, 군고구마 된 게 뭐냐? 군고구마로 구워놓고. 참, 말이 되냐?
<laughs> 나 이거 순간 엄마가 사온 고구마인 줄 알고 어디서 샀냐고 하려고 그랬네. 아니, 진짜 맛있게 생겼어, 봐봐.
이 노래 뭐더라? 오늘은 더운 여름이면
맛있어.
맛도 그래?
자동으로 떠오르는 코나의 노래입니다.
아니, 어쩜 고구마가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
그리고 W라는 그룹에서 활동했고 2018년부터는 김형준과 출발은
진짜 맛있다.
고구마 맛은 진짜 못 잊겠다.
코나였어요. 코나는 하와이어입니다. 하와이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란 뜻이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지? 내가 인생에서 먹은 고구마 중에 제일 맛있어.
OST에서 걸그룹 뉴진스가
맞아.
내 인생에서 먹은 고구마 중에.
리메이크하기도 했죠. 코노가 부른 이 노래 제목이 뭐더라?
진짜 맛있다.
고기가 맛있으니까 다 맛있네.
그리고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 노래도 너무 좋아. 네. 가는. <laughs> 미쳤다, 미쳤어.
고구마에 취해서. <laughs>
Try to Remember 신청합니다. The Brothers Four의 노래예요. 신청곡으로 듣습니다. The Brothers.
아이스크림.
박람회.
국내 대규모 가구 전시를 한눈에.
아이스크림 있어.
초여름 싱싱한 초록 잎이 너무 아름다워요.
너 내년에 한 열흘 여행 갈 수 있어?
자, 오답으로는 김난희 씨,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어둡다.
어!
암막 커튼 쳐서.
어디?
이분들께 우유 식빵 드립니다.
미국.
자, 이제 1부 끝곡 백그라운드님들이 전해주시는 딴딴따단딴 55분 선곡 나와요.
너 갈 수 있으면 데려간다.
오늘은 김은경 씨 커피와 함께 이제 노래 나갑니다. 오랜만에 냉장고 청소했어요. 3년 묵은 마요네즈. 참. 자, 화요일 임백천 2부에서 이어집니다.
오빠. 엄마랑 같이 있는데.
I'll be back.
아, 오빠가 나 미국 데리고 간다 그랬어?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지금?
아니, <laughs> 미국 확실히 데리고 가냐고.
아이, 술 먹다 보면 이런
<laughs> 아니지, 데리고 갈 거지.
술 먹다 보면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뻥도 좀 치고.
<laughs> 데리고 간다고 빨리 얘기해. 아이씨. 아, 빨리 오빠. 나 데리고 갈 거지, 미국. 나 데리고 가. <laughs> 알았지? 아, 오빠 사랑해. 나 데리고 가. 지크시크가 뭐야? 이게 뭐야? 아씨. <laughs> 알겠어, 나 데리고 가. 아.
그래서 오빠가 진아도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애 때문에 못 가지 어떻게 가 이랬지.
이런. <laughs> 여러분, 저 미국 갔다 올 거예요. 미국 가서 여러분 많은 영상 다 남겨드릴게요.
씨, 드라이브 이어집니다.
아무튼 우리 다음 영상은 미국에서 봐요.
그런 건 안 할 거예요?
<laughs>
기대는 말고.
아이씨, 끝까지! <laughs> 계세요.
Starts nothing gonna stop us now.
엄마, 난 엄마가 있어서 너무 좋아.
나도 좋아.